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이재명, 윤석열 대통령 후보자에게는 안중근 정신이 필요하다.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지금 양당 후, 대통령 후보자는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자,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자가 결정되어 두 후보는 국민에게 삼월 구일 날 심판을 받습니다. 둘 중 한 사람은 대통령에서 떨어집니다. 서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두 당 대통령을 후보를 위한 선대본부를 차려 후보자 지원을 합니다. 그래 엉뚱한 공약을 하거나 국민을 현혹시켜 내가 꼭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두 후보에게는 무엇이 필요해? 애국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애국심이 마음속에 있으면 국민을 사랑하고 진정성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애국심이 두 후보자에게 확실히 보이질 않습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지금 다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라도 정확하게 실현할 수 있는 공약이 필요합니다. 대통령 후보자는 애국 정신을 갖고서 선거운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애국 정신을 갖기 위해서는 안중근 의사의 할빈 애국 정신을 본받아야 합니다. 안중근 의사는 죽음을 각오하고 일제강점기 시대 때 조국을 찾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져 천구백구 년 사형을 받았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 후 진상규명과 연루자 색출의 재판에서 결국 뭘 받아? 사형을 받고 말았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그 애국 정신이 후보자들 마음속에 새겨져 이 공약이 국민에게 꼭 필요한 것인가를 십 회 이상 생각하고 발표를 해야지, 일시적인 감정으로 그때그때 공약을 하는 것은 내 개인의 감정에 치우쳐 국민의 마음하고는 뭐가 멀어? 거리가 먼 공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후보자들의 공약이 유권자의 마음을 얻어야 그 후보자가 뭐에? 당선이 가능합니다.
시사주간 팩트.
안중근 의사의 죽음을 각오한 애국 정신이 얼마나 값진 것입니까? 후보자들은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진정성 있는 애국 정신으로 공약을 해야 합니다. 공약을 발표하면서 국민 반응이 안 좋으면 취소하고 공약도 공약도 아닌 후보자 자신을 신용을 잃고 국민의 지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일시적인 공약으로는 절대적으로 국민의 마음을 닫지 않습니다. 말을 잘해도 말을 못해도 조금 더듬더라도 진정성 있는 공약을 하면 국민은 그 말을 믿고 지지를 하게 됩니다. 나라를 위하여 진정 어린 마음으로 발표하면 국민은 그 공약을 믿고서 감동을 받고, 비록 저 후보자가 말을 못하고 말을 더듬더라도 말에 진정성 있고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보이면 나는 누가 뭐라 해도 애국정신이 있는 저 후보자에게 투표를 해 대한민국이 확실히 달라지는 선진 내일을 말하고 청년, 장년 실업을 걱정하며 대한민국 부동산 공약이 그래도 맞는 공약이야. 마음이 국민의 마음속에서 인식돼야 할 것입니다. 후보자는 첫째도 도덕심으로 문제가 없어야 되고, 둘째로 자유민주주의를 할 수 있는 후보자야 합니다. 셋째로 부동산 정책이 확고한 자야 합니다. 넷째로 국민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후보자가 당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후보자들이 국민을 위해서 이 한 몸 다 바쳐 당선돼도 국민의 약속을 잘 지켜 안중근 의사의 애국정신을 본받아 바르게 국민과 함께 끝까지 함께한다는 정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국민을 고생시키지 않고 잘 살 수 있는 행복이 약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